네, 안녕하세요, 영훈티입니다. 자, 오늘은 지금 여긴 사상인데요. 부산 사상. 제가 또 사상에 살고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이제 사상에 평소 다니는 것 말고 그 외진 골목들 좀 한번 소개시켜 주려고 하는데요. 이제 제가 골목이나 제가 음, 주말이나 할 거 없을 때 아니면 그냥 좀 혼자 걷고 싶을 때 많이 골목 이런 데 많이 돌아다니거든요. 그냥 이제 뭐 아무것도 없고 뭐 유명하지도 않은데 그냥 우리가 일반 사람들이 사는 그런 골목 같은 데 있잖아요. 네, 그런 골목, 근데 차가 너무 많네. 뭐 요런 골목들이나 가지고 골목 같은 거를 돌아다니는 이유는 이제 제가 뭐 전라도나 뭐 강원도나 해외여행 갈 때도 웬만한 골목들은 좀 많이 돌아다니는 타입인데, 아, 내가 그 처음 보는 낯선 동네를 걸으면서 내가 살면서 다시 여기 올 경우가 있을까? 내가 지금 밟는 순간이 처음 밟는 순간이자 마지막 밟는 순간이지 않을까? 라는 생각으로 이럴 때 아니면 언제 내가 완전 처음 보는 배경에 가보나 싶어가지고 부산을 많이 돌아다니거든요, 골목을. 보면 이제 이런 조금 상가 없고 이런 골목들 있잖아요. 보면 되게 신기한 데가 많더라고요. 원래 평소에 이런 외지 골목에 와서 이런 계단을 걷는 일이 있지 거의 없지 않을까요? 저기 옆에는 아마 철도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런 좀 옛날 느낌 나는 집들을 보면 옛날 막 할머니 집 생각도 나기도 하고, 아, 이 내 주위에 이런 골목 외곽 지역에 이런 주택가도 있구나라는. 아, 아까 좀 오르막길 조금 걸었다고 숨이 차올라가지고 여기 보면 또 아마 이렇게 육교로 해서 넘어가는 것 같아요. 사실 제가 걷는 거를 워낙 좋아해서 막 이렇게 진짜 무지성 산책이라고 하죠? 저는 항상 진로가 안 정해져 있거든요. 그냥 보고 이런 구석도 한번 보고, 아, 한번 그냥 이렇게 한 번씩 구경도 한번 하고, 계단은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는 올라갈까 했는데 여기는 제가 가본 적이 있어가지고 아니다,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계단 처음인 것 같기도 한데 와, 너무 높다. 좀 빨리 가겠습니다. 여기가 저희 부산 사상입니다. 저 바깥쪽으로는, 저 중간 쪽으로는 좀 아파트들이 많고, 가쪽에도 보면 다 주택가가 많네요. 날이 많이 풀렸나? 아, 부산답게 우리 동네 소식 뭐 있어? 이 끝에 굴다리도 가는 길이 있었는데 운동센터도 있네요.
이런 골목에는 항상 차들이 이렇게 불법 주차가 되어 있죠. 요 집에 나무가 되게 이쁘게 폈네요. 전 고등학교 때 또 나무 계열의 환경조경과였거든요. 이야, 길이 가도 가도 끝이 없는데 여기 위쪽에는 조금 볼 게 없는 것 같아서 다시 밑으로 좀 내려가겠습니다. 옛날에는 요런 곳에 노래방이 있었나 보네요. 아, 지금 가도 가도 저 철도 밑으로 내려가는 원래 골목이 있었는데 계속 안 보여가지고 계속 지금 거리를 걷고 있어요. 빨리 내려가고 싶다. 어! 저기 내려가는 길 보인다. 여스. 보통 또 이런데 계단 내려가게 되면 또 굴로 들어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옆에 철도가 있어가지고. 보통 보면 자 이렇게 대부분 굴 형식으로 철도가 있으니까 키가 될 것 같은데 저는 키가 돼서 조금 숙여서 가겠습니다. <laughs> 키 조심, 역시 머리 조심 있네. 저쪽에는 왜 안 붙여놨지 근데? 여기 또 어딘가에 모를 동네에 덕포, 아마 덕포에 골목일 건데 항상 저는 이런 데를 자주 구경해요. 놀이터에서 지금 가족들도 놀고 계시고 또 이런 처음 보는 골목들이 보이죠. 저는 요 동네 앞에 이런 상가 같은 데 보면 막 음식점 있으면 되게 뭔가 맛집? 왜냐면 앞에 이 동네를 상대로 맛집을 하는데 이 동네 사람들밖에 안 올 건데 웬만하면 다 맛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처갓집은 근데 인정이지, 맛있지. 제가 이런데 길거리 다니면서 이제 노포 맛집 이런 건 제가 노포 옛날 느낌 나는 맛집 이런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그런 것 좀 찾는데도 주력을 쓰는데 막 이런 느낌 있잖아요. 삼순이 포차 아니면 동네에서 뭐 사람 이름을 치면서 술집 막 그런 데 가면 진짜 맛있더라고요. 일단 잠깐 도로로 나왔는데 저 옆으로 건너가려고 도로에서 나왔어요. 아, 대패 삼겹살 이천 원? 근데 장사를 하나? 태양식당. 근데 이런 데가 되게 맛있는데 이 시간이 일요일이면 킬만한데, 와, 식사료까지. 여긴 또 뭐 주유소고요. 저는 여러, 저는 여러 공장단지만 같은 거 봐도 솔직히 마음이 좀 웅장해지거든요. 그냥 이런 데 분명히 보면 이제 공장 사람들 위주로 하는 그런 맛집이 아마 있을 거란 말이에요. 보통 이제 공장 근처에 있는 맛집들은 그냥 공장 근처에 있는 맛집들은 무조건 맛있는 것 같아요. 웬만하면 막 고갈비나 된장찌개 막 이런 거. 제 말에 동의하시나요?
여기는 덕포 공영주차장. 저 여기는 완전 처음 와보는 곳인데, 아, 설렌다 설레. 막 가슴이 막 고막 웅장합니다, 이런 데 올 때마다. 사실 제가 길거리 돌아다니면서 사실 또 제가 길거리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마이크에 지금 마이크까지 꼈거든요. 휴대폰 줄 매달려 가지고 이렇게 하니까 조금 사람 많은 곳을 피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나도 나름 이제 카메라에 지금 유튜브를 시작한 지 일 년 됐고 카메라에 조금 적응을 했다 싶었는데 역시 아직까지 저 같은 관종도 이렇게 카메라 들고 지나가기에는 너무 부담감이 많더라고요. 야, 이 국밥 냄새가 근처에서 막 솔솔 나는데 근처에 분명히 있는 것 같은데? 아, 역시 국밥집. 부산에 오면 국밥집 냄새가, 국밥집이 너무 많으니까 골목골목 다니다 보면 국밥 냄새를 너무 많이 맡아요. 대성 오토 서비스 부산시 지정자동차 검사소. 저는 좀 습관이 있어가지고 이제 길거리 좀 돌아다닐 때 간판을 읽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약간 좀 입이 가만히 안 있는 편. 저는 중국 음식을 또 되게 좋아하는데 뭐 홍콩 반점 뭐 이런 것도 되게 좋고 뭐 유홍단도 좋긴 한데 이런 딱 동네 중국집 있잖아요. 이런 데가 난 진짜 제일 맛있을 거라 생각하거든요. 딱 외관에서부터가 여기 딱 전용 오토바이 하나 딱 있고 이런 게 난 정말 맛있을 거라 생각해요. 이야, 여기 이런, 아, 저, 어, 가마솥, 아, 저기가 아니구나. 한끼 짬뽕 뭐 이런 거 있고. 이야, 이야, 저 가게 간판 이름이 맥주 공장 소주 창고. 저런 데는 아마 진짜 이제 동네 주당들 가는, 어, 저, 저 특징이 저 파란 색깔 뭐 이렇게 천 쳐져 있고 막 이런데 동네 주당들 가가지고 저도 옛날에 저런 파란 천 가려져 있고 밖에서 잘 못 보이게 하는 그런 곳에 들어가려고 했는데, 어, 젊은, 젊은이들 여기 좀, 어, 좀 저를, 저걸, 저를 되게 거부하시는 느낌이 나가지고 저번엔 저런 집 못 갔었거든요. 요 시골 통돼지 볶음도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아, 체인점이구나. 저게 좀 더 핫한 느낌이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 자, 가게 이름이 잠비어스. 오, 벌써 안에서 주당들이 술을 마시고 계신데.